검찰이 관급공사 수주비리 혐의로 경남의 한 기업인을 구속 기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공직사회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업체 대표의 수첩에 골프 접대나 향응을 받은 정*관계 고위 인사들의 명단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때문인데요. 일부 자치단체는 사실 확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 내동지구에 공사 중인 빗물 저장시설입니다. 총 공사비만 150억 원인데 수원지검은 이번에 구속된 59살 이모 씨가 자치단체를 상대로 로비를 해 이 가운데 30억 원 규모의 사업을 따낸 걸로 보고 있습니다. 창원 지역 정*관계와 재계의 인맥이 두터운 이 씨가 경기도의 빗물 저류시설 업체 대표로부터 로비 자금을 지속적으로 받아 따냈다는 겁니다. 특히 압수수색 과정에 확보한 수첩엔 경남 지역의 정*관계 고위 인사들의 이름 등이 적혀 있어서 관련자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다 친하다고 이야기하고 근데 그 사람 뭐라고 그런 사람인데 방이 안 들어가는 데가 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 그런 생각하는데 한 번씩 제 방에 뭐 잠이 안 맞춰 놓고 여럿이서 대여섯 명이서 식사하면 행동고 이런 거니까 전혀 문제될 거 없으니까.
일부 인사는 이미 소환돼 조사를 받았고 나머지도 곧 소환 조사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은 공사 수주와 관련해 직무 관련성이 있는 공무원이 골프 접대나 향응을 받았는지 금품도 오갔는지 집중 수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검찰 수사와 별개로 일부 자치단체에선 지난달 말부터 관련자들을 상대로 사실 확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이 씨가 빗물 저류시설 공사뿐 아니라 경남교육청의 LED 조명 설치 사업에도 관여한 걸로 알려지는 등 로비 수첩 파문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